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바울은 회당에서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강론하고 권면하며 담대히 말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 가운데 그 통치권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의미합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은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대한민국은 국민의 나라, 민주공화국이란 뜻입니다. 이와 같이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나라를 하나님 나라라고 합니다. 바야흐로 하나님 나라의 꿈이 에베소에서 귀한 열매로 만들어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어디에나 방해는 있기 마련입니다. 마음이 완고해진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고 온 회중 앞에서 그 도를 비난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였는데 그가 강론한 장소는 회당으로 그곳은 유대인들의 모임 장소였습니다. 신약시대 유대인이 사는 곳에는 어디든지 회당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율법을 교육하고 율법에 따른 예배를 드리고 율법에 의해 구성원들을 다스렸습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이 율법의 통치를 받는 중심지가 회당인데 이곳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 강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거부하고 비방하는 사람들 때문에 바울은 그곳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강론을 거부한 것은 율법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오용하는 인간의 문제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율법에는 죄인인 우리가 그것을 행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율법은 우리 안의 죄를 더 크게 자극하여서 율법에 저항하고 율법을 이용해 자기 의를 추구하게 하여 우리가 죄인임을 더 드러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실현하는 방법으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율법은 분명 하나님의 뜻과 창조 질서의 선한 의지가 담겨 있지만 인간은 율법을 바르게 행할 정도의 귀한 거룩함을 갖고 있지 못하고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사람으로 살 수 없는 죄로 오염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회당 안에 있는 적대자들과 다투기보다는 배울 마음이 있어 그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 사람들을 따로 데리고 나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란노 학당을 빌려서 날마다 강론합니다. 그렇게 두란노 서원에서 두 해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강론했습니다. 서원이라고 번역된 스콜레는 강연이나 모임을 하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이 서원은 여론과 문화를 생산하고 공유하는 요충지라고 할 수 있고 이곳에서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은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모두 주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바울은 황제가 통치하는 로마 제국의 문화와 여론의 요충지에서 하나님이 통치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공개적으로 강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하나님 나라를 강론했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병든 사람이 낫고 귀신이 떠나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귀신이 떠나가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대표적인 표적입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어 쫓으실 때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내어 쫓으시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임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곳마다 성령의 충만함이 은혜로 채워지고 함께 나타나는 것입니다. 귀신은 사단을 추종하는 영적인 세력이고 사단은 불법적으로 세상의 통치권과 권세를 잡고 있는 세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귀신이 떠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권이 회복되고 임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낮과 밤의 세상이 있듯이 빛과 어두움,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 이 두 가지 세력으로 양분되어 있습니다. 그 대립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중에 하나에 속하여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흐름을 타든지 죄악의 흐름을 타든지 둘 중 하나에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우리는 어떤 흐름 가운데 있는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령의 부흥의 흐름 속에 있습니까? 그 은혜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풍조 가운데 이리저리 표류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중립인 것 같지만 세상에 중립의 자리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도 중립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착각일 뿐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세상의 빛과 어두움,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의 나라 그 둘 중에 하나에 속하여 살게 됩니다. 성령이 충만함 아니면 죄악의 충만함 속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성령이 충만한 흐름 속으로 들어가지 않는다면 중립으로 그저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멸망으로 가는 죄악의 흐름 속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처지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는 반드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지 않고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가 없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히 바로 살아갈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이 힘든 까닭은 성령 충만하지 않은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생각으로, 나의 의지로 주님의 길을 가려고 하니까 그 길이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 충만을 원하면서도 성령 충만을 누리지 못하는 까닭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성령 충만함에 대한 오해도 한 이유가 됩니다. 분명히 예수를 믿으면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에게 오신다고 약속하셨고 실제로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성령 충만함에 대해서 생각할 때 성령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성령 충만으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바로 문제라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 하나님과 성령의 역사를 혼돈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을 방언을 한다든지 황홀한 신비 체험을 한다든지 기적을 이룬다는 것인지 정도로 여깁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우리 눈에 보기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분명 사실입니다. 실제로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에베소 교회에 성령이 역사하시게 되자 에베소 교회에는 놀라운 기사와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손을 얹고 기도하면 병든 사람이 고침을 받았고 귀신이 쫓겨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심지어 바울이 몸에 지니고 있던 손수건이나 병자를 고치기 위해 둘렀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이 얹기만 해도 병이 물러가고 악한 귀신이 쫓겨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대체 이것이 무슨 일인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정말로 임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이런 기적을 어떻게 하면 다시 일어나게 할 수 있을까에만 관심을 가졌습니다. 사람들은 나타나는 능력에만 관심을 가졌지 성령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 사람들은 자기는 확신이 없기에 사도 바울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여 귀신아 나가라 라고 선포하는 사람들도 생겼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가운데 유대인들 중 스게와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이 시험 삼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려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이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모습을 보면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서 바울이 하던 것과 똑같이 그들도 해보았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그 귀신이 쫓아나기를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그 귀신이 쫓겨나기는커녕 오히려 그 사람의 역사하여서 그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그들은 자기 확신도 없고 믿음도 없으면서 그저 귀신을 내쫓는 모습만 보고 따라한 것입니다. 그러자 악귀 들린 사람이 달려들어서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에게 뛰어올라 상하게 하여 벗은 몸으로 도망갔다는 웃지 못할 에피소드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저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인이며 유대인 중에서도 제사장의 아들이었었는데 이들은 마술을 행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주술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율법을 따르는 유대인들이 어떻게 변질되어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자신들의 능력을 행하는 수단으로 여겼기에 예수님의 이름도 자신들의 주술적인 수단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율법과 예수님을 수단으로 자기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목적과 소원을 이루는 곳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통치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때 성령 하나님을 바라보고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병고침을 받았는지 방언을 받았는지 귀신이 쫓겨났는지에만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정 성령 충만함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저 성경에만 있는 분으로 여기고 하나님은 내가 오래 믿었지만 한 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해보지 못하고 내 삶 속에 약속하신 말씀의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 것, 그것은 성령 하나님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 은혜를 구하지 않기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기적, 행적 다 전설처럼만 여겨지고 조금의 현실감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믿음 없음이 우리에게 그저 밋밋하게 체험 없는 신앙생활을 이끌어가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성령 충만함을 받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정확히 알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이전의 삶을 완전히 회개하고 청산하고 십자가에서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고 이제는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은혜 가운데 새롭게 태어난 부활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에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자백하고 신도가 된 사람들의 수가 늘어났습니다. 누가는 에베소 선교의 성과를 이렇게 하여 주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퍼져나가고 점점 힘을 떨쳤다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말씀과 바로 만날 때 가능한 일입니다. 말씀과 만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과 만날 때 성령이 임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과 만날 때 진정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의 행위를 자복하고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게 됩니다. 바울은 황제의 통치 아래에 있는 로마 제국의 거점 도시 에베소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강론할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물리적인 방법도 아니고 인간적인 실천운동도 아니며 윤리적인 회복운동도 아니며 정치활동이나 정책을 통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복음이 전파될 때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믿음으로써 얻어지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귀신을 이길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수단으로 삼는 사람들에게 귀신이 떠나기는커녕 오히려 달려들어 그 사람을 이겨버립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목적이 되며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나의 욕심의 성을 쌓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제 주님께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지경을 넓혀가는 믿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주기 위하여 함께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